네, 안녕하세요. 우아한 형제들의 주종호입니다. 어, 저는 앞에 발표하신 두 분하고 좀 달리 저희 회사 소개 부분이 거의 없고요. 저희 투자팀 좀 설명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은 생긴 지는 한 일 년 조금 저, 좀 지났고요. 저희 아직까지는 인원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전문적으로 투자 검토를 하는 회사 내에서의 인력과 함께 저희가 저희 김봉진 대표님 포함해서 씨에스오, 씨티오와 함께 이제 investment committee를 만들어서 저희가 투자 검토를 하는 회사들에 대해서 다 심도 있는 토의를 하고 이제 그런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저희는 국내 회사들도 물론 보지만 해외 회사들에 대한 투자 검토 집행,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 관리가 저희 팀의 목적이고요. 뭐 금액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연간 한 백오십억 정도의 본계정 투자를 바탕으로 이제 뭐 섹터들도 다양하게 보지만 뭐 푸드테크부터 consumer internet, deep tech까지 회사들 다 발굴해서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원 수가 아직은 적지만 저희가 그래도 같이 공통적인 경험이 있고 그 다음에 서로 다른 경험을 한 것들이 저희 팀 내에서는 많은 이제 효과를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가 뭐 외국에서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그 체류를 하면서 그 이제 생활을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해외 투자자들이나 아니면 스타트업들하고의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둘 다 전략 컨설팅 경험이 있다 보니까 어떤 회사를 검토하는 데 있어서 그 접근의 구조화라든지 아니면 서로 바라보는 어떤 기본적인 프레임이 공통되는 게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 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투자사나 아니면은 이제 알앤디 엔지니어로 일한 경험이 있고 같이 일하는 이제 동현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어 회사 내에서 그 실제적인 이제 사업부에서 일을 하셨던 그런 운영 경험이 있기 때문에 또 같으면서도 또 서로 좀 다른 관점들을 같이 보는 것들이 저희 팀의 강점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 우아한형제들 내에서 투자팀의 미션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그거를 또 좀 더 위로 묶어보면은 일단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저희가 안 해본 곳으로의 확장과 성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크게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저희가 이제 아직까지 뭔가 상용화되기 전에 이제 신기술의 탐사 확보가 있겠는데요. 신규 시장에 대한 어떤 간접적인 진출, 그 다음에 산업에 대한 인사이트를 저희 투자팀의 투자 활동과 포트폴리오와의 인터랙션을 통해서 저희가 쌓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경우에는 저희는 약간 초기서부터 시리즈 B까지 금액은 한 오억에서부터 이십억 사이를 투자를 검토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투자 이후로 저희가 투자한 회사들에 대해서는 이제 아무래도 저희도 이제 십 년 차 기업이 되다 보니까 저희의 성장 과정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을 바탕으로 어떤 노하우 같은 것들을 전수드리고, 장기적으로는 만약에 저희가 생각했었을 때 해당 기술이 협업이나 아니면 같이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을 때에는 그런 기회들을 모색을 하면서 회사에 많은 value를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새로운 지역에 대한 진출인데요. 지금 저희가 배달업을 직접 진행하는 시장이 한국하고 이제 베트남이 올해 시작을 했는데 이걸 뛰어넘어서 이제 새로운 시장의 기회에 대해서 계속해서 개척을 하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시리즈 A부터 C까지 중심으로 하고 있는데 어, 투자 금액은 한 십억에서 삼십억 사이를 보통 검토를 하고요. 한국과 또 베트남 이제 새로 시작했지만 아무래도 새로운 지역이다 보니까 저희가 그들한테 뭔가 새로운 직접적으로 협업이나 아니면 그런 것들을 제시해드리기보다는 같이 이제 성장하는 과정에서 경험 공유, 그 다음에 어떤 그 지식의 공유를 통해서 그런 시너지를 장기적으로 저희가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 내에서의 이제 뭐 기대 효과는 저희 이제 투자팀도 저희가 하고 있는 뭐 배달의 민족, 그다음에 배민라이더스처럼 하나의 어떤 사업부로 운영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갖추는 게 저희 최종 목표이고요. 이천이십 년까지는 한 에이유엠 한 오백에서 육백억, 육백억 정도를 저희가 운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미션이 저희가 여태까지 해오던 것을 더 잘하도록 하는 투자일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흔히 얘기하는 전략적 투자에 해당할 텐데요. 뭐 인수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유기적인 성장할 수 하기보다는 더 빨리 성장이 필요한 그런 어떤 성장 분야나 역량을 확보하는 그러한 투자들도 있을 것 같고요. 이런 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주요 지분을 투자하든지 아니면 운영에 있어서 직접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 수준의 지분을 목표로 이제 투자 검토를 합니다. 이때에는 저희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어떤 신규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신규 지역에 대한 탐색보다는 조금 더 규모가 큰 이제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러한 딜 구조나 규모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유동적으로 투자 금액을 선정합니다. 여기 이제 이런 전략적 투자를 통해서는 저희가 이제 시장 진입까지 걸리는 시간과 비용을 진행 이제 줄이는데 이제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고, 장기적인 지-, 비용 절감과 시너지를 이제 달성하는 것이 전략적 투자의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투자 검토 기간을 짧게 가져가서 뭐 이상적이긴 하지만 한 사에서 팔 주 내로 결론 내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요. 앞에서 보셨던 뭐 여러 가지 이런 그 스테이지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검토를 진행하게 되는데, 모든 회사들을 만날 때마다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investment committee와 공유를 해드리는 건 조금 시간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뭐 한 일 차 미팅 정도까지는 저희가 투자팀 내에서 내부적으로 진행을 하고요. 산업에 대한 리서치를 진행하면서 그때부터는 저희 앞에 말씀드렸던 이제 그 investment committee 멤버들과 함께 교류를 해서 그 업계에 관련돼 있는 인사이트, 그 다음에 좀 핵심 질문들을 저희가 정리해 가면서 회사를 검토하게 됩니다. 저희 팀이 그러면 회사에서 하는 역할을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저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 네트워크 확대가 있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주요 국가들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제 브이씨들과 씨브이씨하고 정기적인 교류를 하고 있는데 한 출장은 한 한 달에 한 번씩 해당 지역에 가서 해당 지역에 있는 회사들을 이제 미팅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요. 그들과 함께 보유하고 있는 포트폴리오들 소개해서 후속 투자처를 소개한다든지 그들의 포트폴리오를 소개받아서 그들의 후속 라운드에 저희가 검토를 한다든지 이러한 어떤 상호작용을 통해서 저희가 기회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저희 이제 뭐 베트남을 중심으로 해서 동남아 등지에서 이제 투자사들의 교류를 진행하고 있는데 향후에 이제 더 많은 지역으로 더 확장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선 저희가 이제 이런 글로벌 투자자들과의 좋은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기회들에 대한 접근성을 더 증가하는 것이 기대 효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기업 검토를 하면서 하는 이제 산업 기업 분석이 저희의 두 번째 역할인데요. 회사를 저희가 소개 자료를 받았을 때 그 회사에 대한 자료만 바탕으로 저희가 검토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관련 있는 사업에 대한 전반적인 리서치를 저희가 팀 내에서 진행을 하고요. 여기에는 또 뭐 전반적인 이- 어, 조사도 이루어지지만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라든지 아니면 실질적인 어떤 실적, 핵심 경쟁력, 뭐 조건 같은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그 리서치를 진행하게 되고, 또 전략적 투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이제 본사하고의 시너지 효과에 대한 분석도 같이 진행하는데, 결국에는 이러한 어떤 리서치를 저희 팀에서 진행하는 게 저희 팀 내에서만 그냥 도는 게 아니고 저희가 현업 부서들과의 공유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받아들이는 어떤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이제 다음 유니콘 기업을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인사이트를 이제 회사 내에서 배양하는 것이 저희 목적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저희가 투자만 하고서 끝나는 게 아니고 어쨌든 그 저희가 투자를 한 포트폴리오들 또한 이제 좋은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가 뭐 많은 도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수동적인 투자가 아니라 어떤 저희가 드릴 수 있는 필요한 도움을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다른 투자사들도 많이 하시겠지만 저희도 정, 정기적으로 이제 방문하고 미팅을 통해서 이제 운영 상황도 파악하고 어떤 부분이 필요하신지 좀 대표님께서 말씀하시기 어려운 부분들도 저희가 그 솔직하게 말씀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교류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또한 저희 이제 우형 내에서의 사업부하고의 협업이 필요하시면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다리를 놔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그리고 또 성장하는 단계에서 투자를 이제 필요로 하시는 포트폴리오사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네트워크 내에서 잠재 투자처들 계속해서 소개를 드리고 있고, 결국은 저희가 여기서는 함께 자라나는 이 포트폴리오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것이 저희의 예, 역할이라고 하겠습니다. 음, 말이 많은데요. 그 저희 투자팀 결정 요소를 크게 한 여섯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어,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당연히 이제 좀 약간 마크로적인 차원에서 저희가 어떤 회사가 지금 태클하고 있는 시장의 어떤 규모라든지 문제 이런 것들에서 바라보는 그 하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회사가 지금 현재 내놓고 있는 솔루션에 대한 어떤 다양한 매력도를 저희가 질문을 하면서 이제 그 질문들에 대한 저희 확신을 키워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리고 그 회사의 구성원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다양하게 이제 확인을 하면서 그 사실은 다른 어떤 지표나 아니면 회사의 설명 자료 같은 경우는 어 뭐 계속해서 연습을 하시면서도 더 상향 표준화가 되는 것 같긴 한데, 회사의 구성원들 같은 경우 또 그리고 그 구성원들이 어떤 배경과 어떤 목표로서 창업하시는지는 다 스토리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들으면서 저희가 공감을 하고 또 매력적인 그러한 회사들이 있는지를 저희가 내부적으로 좀 설득하는 그러한 기간들을 좀 많이 가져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뭐 또 저희는 회사에 대해서는 이제 지표도 매력적인지, 그리고 저희가 어떤 misleading 되는 어떤 자료가 없는지 그런 것들도 당연히 검토를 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경쟁 현황에 대해서도 당연히 분석을 하고, 실질적인 저희가 이제 어느 정도 내부에서 다른 질문들에 대한 대답이 됐을 때부터는 실사에 들어가면서 이제 뭐 기존 투자자들의 정보라든지 아니면 뭐 실사를 진행하면서 생긴 이슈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저희가 그 해결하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 팀에서 이제 투자 결정하는 요소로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분야는 뭐 여러 가지를 좀 뽑아볼 수 있을 텐데요. 저 첫 번째는 저게 그 호치민시거든요. 저희가 베트남에 사업 진출도 하면서 투자 검토도 적극적으로 하면서 저희가 지난 일 년 동안 한두 달에 한 번씩은 저희 팀 출장 갔었던 것 같은데, 베트남이 워낙에 또 투자처로서 국내 브이씨들한테도 관심이 많지만 그만큼 많은 회사들과 포텐셜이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나머지 사, 그 그림들은 뭐 드론을 이용한 배송이라든지 logistics, 그리고 키친이나 아니면은 뭐 다양한 이 kitchen operation 내에서의 그 자동화를 위한 그런 어떤 기술들을 개발하는 그런 회사들 또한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그 회사 저희가 투자를 해서 좀 공개드릴 수 있는 회사 중에서 한 두 가지 정도 저희가 예시로 말씀드릴 텐데요. 앞 세션에서 먼저 발표하셨던 엄손 대표님의 아드리엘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는 어 저희가 이제 새로운 기술, 앞에서 말씀드렸던 저희 미션 세 개 중에서 첫 번째에 해당하는 새로운 기술에 대한 투자를 이제 바탕으로 저희가 진행한 회사고요. 뭐 그 멀티 플랫폼에서 광고를 제작, 제작하고 그다음 집행하는 그런 어, 플랫폼 회사입니다. 시리즈 B를 저희가 투자팀 네트워크 내에서 저희가 같이 그 라운드를 진행을 했고요. 팀은 이제 되게 독특하게 그 대표이사 씨이오와 씨티오가 부부세요. 그래서 두 분의 케미스트리도 당연히 보면서 저희가 검토를 했습니다. 회사를 검토하면서 투자를 하게 된 결정적인 한 팀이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요소 중에서 일단 시장 자체의 매력도가 높았고, 그리고 또 회사가 내놓고 있는 솔루션 자체도 기술 집약적으로 플랫폼을 만들면서 사실은 기술이 더 발달하면서 그 기술이 많은 회사들이 못 쓰고 특정 기업들한테 이렇게 몰리는 그런 현상들은 참 저희는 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디지털 광고 집행을 이제 에스엠비들한테도 손쉽게 할 수 있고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내세운 자, 점 자체가 저희도 그 저희 investment 팀과 잘 맞아서 저희가 검토를 진행했고요.
또 씨이오, 씨티오께서 연재 창업가로서 여러 경험도 하시고 또 해당하는 솔루션에 대한 전문성도 있다라는 부분들이 저희가 매력을 느껴서 그래서 차, 투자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실리콘밸리에 있는 서빙 로봇 만드는 베어로보틱스라는 회사인데요. 여기는 이제 그 외부 배달이 아니고 시, 그 레스토랑 내에서 자율주행을 통해서 이 음식을 이제 고객한테 가져다 주는 그런 서빙 봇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여기도 사실 뭐 investment team 뽑았을 때 여기는 시장의 뭐 규모는 아직까지 이미 기존에 성립되어 있는 시장에 대해서는 별로 자료가 없지만 좀 마크로적으로 전반적으로 선진국뿐만 아니라 이제 인건비 자체가 올라가는 것들이 대부분의 레스토랑들의 이제 문제라는 거를 저희가 어 저희도 이제 한국에서 서비스를 하고 그다음에 해외 회사들과 교류했었을 때 저희가 파악한 이런 부분이었기 때문에 실내 로봇 자체가 만약에 솔루션 그 솔루션을 나왔을 때 그런 가능성을 높게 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서빙봇을 사실은 뭐 다양한 이 지역에서 회사들이 많이 만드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기술적으로 저희가 봤었을 때 그 가장 선도화된 그런 기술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는 회사라고 판단을 했고요. 또 창업가들이 그런 이러한 문제를 갖다 해결하는 데 있어서의 충분한 경험과 그런 역량들이 있냐라는 그런 차원에서도 저희가 봤었을 때 어, 설명이 잘 돼서 그래서 투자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저, 네, 저희 팀 소개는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요. 저희는 국내외 회사들 가리지 않고 많은 회사들을 검토하고 투자를 하는데 앞에 두 회사께서 말씀해 주셨던 그런 전략적인 목적의 투자도 저희도 검토를 하지만 저희 팀 자체의 약간 조금 독립적인 사업 부문에서의 가능성을 저희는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어서 정말 전략적인 투자와 함께 재무적인 투자 같이 진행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